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테크볼협회 테크볼TV 이준석.
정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어김없이 촬영을 하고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이슈가 하나 있죠.
네, 저희가 간간히 말씀드렸다시피 제1회 강릉시 비치 테크볼 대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와,
네, 이번에도 작년에 명파 해수욕장 저희 갔었잖아요.
네.
그때와 똑같이 비치 테크볼 대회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약 20개 팀이 전국에서 모여서 1박 2일 동안 예선과 본선을 거쳐서 실력을 겨룰 예정이고요. 무려 상금이 있어.
상금? 얼마야, 1등은?
놀랄 수도 있어.
네.
우승 상금은 무려 200만 원, 준우승 상금은 100만 원, 네, 3등은 50만 원의 상금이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저랑 혜은이는 <laughs> 출전을 하지 않고 열심히 가서 다른 분들 응원을 하고 재밌는 컨텐츠들 유튜브 영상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면은 이제 200만 원은 아주 따놓은 당상인데.
항상 자신감은? 아, 자신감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가 그때 이후로 또 다른 대회를 못 나갔잖아.
그치, 그렇죠. 아쉽긴 합니다.
좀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아쉽지만 저희는 이제 가서 좀 이쁜 모습들도 보여드리고 재밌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그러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대한테크볼협회 테크볼TV 정혜윤, 감사합니다.
이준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